이 역사 그러면 굉장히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근데 우리나라 역사 교육이 좀 뻣뻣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백년전쟁, 원인, 근인, 배경, 그 다음에 결과, 이렇게 해서 외워. 근데 역사는요, 히스토리 아닙니까? 스토리예요. 스토리텔링이라고. 이렇게 관심 있게 빠져들면 그것처럼 재미있는 분야가 없습니다. 역사처럼. 안녕하세요. 이원복입니다. 먼나라 이웃나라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판매 부수는 대충 한 1800만 부. 그 만화책을 만들게 된 그 원인이 너무 큰 문화적인 쇼크 때문이었어요. 1970년대 그때만 해도 우리에게는 역사란 것이 참 비참했잖아요. 그래서 역사란 것은 거들떠보기도 싫은 거였는데, 유럽에 가서 보니까 젊은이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역사 얘기를 하고, 아, 역사란 것은 죽는 것이 아니고 언제까지나 살아서 우리들에게 많은 교훈도 주고 방향도 제시해 주는구나, 그런 걸 느껴서 이런 만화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건 이게 아마 처음이죠. 먼나라 이웃나라 24권 책을 만들다 보면 그 속에 들어있는 메시지가 무수히 많죠. 라이프 플러스에서 온 얘기는 주제별로 해서 그것을 애니메이션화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히려 이제 이 독자들에게 도움이 된다. MZ세대부터 시작해서 초등학생들 쭉 보면 특징이 뭐냐니까 이제 호흡이 짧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짧은 시간에 핵심 인포메이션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좋은 거죠. 아하, 이런 것이 있구나. 이래서 이 스토리가 이렇게 전개된 거구나. 좀 더 쉽고 간략하게 역사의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근데 역사를 왜 배워야 되느냐, 왜 알아야 되느냐는 얘기는, 역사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그것이 또다시 그런 과거가 재현되지 않게끔 새로운 지혜를 준단 말이에요. 그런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그 맞는 말이에요. 역사란 것이 어렵고 딱딱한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주 쉽고 편하게 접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깨달으신 것만으로도 아주 큰 보람이겠고, 그리고 저로서도 큰 보람이겠습니다. 앞으로 또 자주 뵙겠습니다. 안녕.